자, 16학년도 9월 모평입니다. 그림은 임계온도보다 낮은 온도로 냉각된 초전도체 위에, 자, 임계온도보다 낮은 온도로 냉각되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저항이 0이 된다. 그리고 반자성을 띈다. 그러다 보니 마이스너 효과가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초전도체 위에 자석이 떠 있는 모습을 나타냈다. 아, 아래가 초전도체고 지금 위에가 자석이네요. 그죠? 자, 임계온도보다 낮은 온도의 초전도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네. 기역. 초전도체 위에 자석이 뜨는 현상은 마이스너 효과죠. 그죠? 기역 옳은 지문 되겠네. 그 다음 니은 상자성이 아니라 뭐다? 반자성이다. 그쵸? 상자성이었으면 달라붙었겠지. 근데 반자성이니까 떠 있는 거죠. 니은은 틀린 지문. 그 다음 디귿 저항은 0이 된다. 임계온도 이하로 가면 저항이 0이 된다. 기억하라 그랬죠. 디귿 옳은 지문 되겠네. 답은 3번 되겠습니다.